다음은 서울특별시의회 김인재 부의장님 참석하셨습니다. 다음은 구로구의회 방은경 행정기획위원장님 참석하셨습니다. 다음은 구로구의회 최태영 복지건설위원장님 참석하셨습니다. 구협회 발전과 지역사회 발전에 기여한 유공회원에 대한 표창이 있겠습니다. 먼저 구로구청장상 표창 수여가 있겠습니다. 호명되신 분께서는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빅토리 클럽 이성자, 진달래 클럽 김춘선, 라일라 클럽 김영성, 구로구 파크골프협회 임선희. 수여는 구로구청장 권한대행 부구청장 엄의식님을 대신하여 구로구청 신수정 행정관리국장님께서 해주시겠습니다. 수상자 차렷! 상호간의 인사! 표창장 빅토리클럽 이성자. 귀하께서는 평소 투철한 사명감과 봉사정신으로 맡은 바 직무를 성실히 수행하여 왔으며 특히 파크골프를 통하여 밝고 건전한 지역사회와 생활체육 활성화에 기여한 공이 크므로 이에 표창합니다. 이천이십사 년 시월 십구일 구로구청장 권한대행 부구청장 엄의식 대도. 표창장 진달래클럽 김춘선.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표창장 라일라클럽 김형석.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표창장 구로구 파크골프협회 임선희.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축하의 박수 부탁드립니다. 기념 촬영도 있겠습니다.
이거 해지. 수상자 차렷 상호간의 인사. 표창장 지스포클럽 회원 이정분. 귀하는 평소 체육을 통하여 지역사회 발전과 투철한 사명감으로 국민건강 증진과 건전한 여가선용을 위하여 헌신하여 왔으며 특히 구로구 체육진흥에 기여한 공이 크고 타 회원의 모범이 되었기에 이에 표창합니다. 이천이십사 년 시월 십구일 구로구 체육회장 이재성. 축하의 박수 부탁드립니다. 진달래클럽 황곰목. 수여는 구로구 파크골프협회 조성한 회장님께서 해주시겠습니다. 수상자 차렷, 회장님과 상호간의 인사. 표창장 에이스클럽 회원 김병옥. 귀하께서는 헌신적인 봉사정신과 성실한 노력으로 회원 간의 친목을 도모하고 구로구 파크골프협회 발전에 기여한 공이 크므로 그 고마움의 뜻을 담아 공로상을 드립니다. 이천이십사 년 시월 십구일 구로구 파크골프협회장 조성한. 표창장 진달래클럽 황곰목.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